엔비디아가 차세대 AI 칩 블랙웰의 샘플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삼성과 하이닉스의 슈퍼사이클 터질까요? 일 일 업계에 따르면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는 최근 진행된 시그라프 이공이사에서 우리는 현재 전 세계 곳곳에 블랙웰의 엔지니어링 샘플을 발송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젠슨 황 씨이오는 지난 오월 진행된 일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현재 블랙웰을 생산하고 있다며 이 분기부터 출하를 시작해 사 분기부터 데이터 센터에 적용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죠. 엔비디아는 지난 삼월 블랙웰을 공개하며 현재의 호퍼 지피유보다 두 배 더 강력하고 AI 모델이 응답을 생성하는 데 걸리는 추론 시간이 다섯 배 빠른 성능을 갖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엔비디아가 블랙웰 샘플 발송을 시작하면서 현재 유일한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사인 SK 하이닉스와 샘플 테스트를 진행 중인 삼성전자의 슈퍼사이클이 임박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블랙웰 기반 비이백 제품엔 오 세대 에이치비엠인 에이치비엠 쓰리 여덟 개가 탑재됩니다. 현재까지 SK 하이닉스가 유일하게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이를 공급하고 있죠. 삼성전자 역시 선제적으로 개발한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의 엔비디아 납품을 위해 샘플을 제공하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공급하면 그동안 SK 하이닉스가 독점해왔던 엔비디아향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본격적인 경쟁 구도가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엔비디아 품질 테스트 통과 가능성을 크게 보고 있는데요. 엔비디아발 블랙웰 샘플 발송이 엔비디아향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의 경쟁에 어떤 영향을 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